개요는 문장 설계도입니다. 키워드는 키코트에서 쓸 내용을 만들었다면 다음은 개요를 만들 차례입니다. 개요는 쓰기 전 단계에서 구성의 내용에 들어갈 항목을 정리한 것입니다. 실제로 글을 쓸 때는 반드시 개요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 개요를 만들 때는 항목별로 100자 이하로 좋으니 무엇을 쓸 항목인지 적어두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두면 나중에 본격적으로 쓸 때 매우 도움이 됩니다. 이 각각의 항목에 관한 쓸거리를 정리해두면 전체적인 내용과 흐름이 명확하게 들어옵니다. 그것을 활용해 장을 구성하고 절을 구성하고 항목을 재배열하는 작업을 하면 문장을 구축하기 쉽습니다. 또한 전체를 내다보고 다음은 어디에 살을 붙이면 될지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개요는 글을 쓰는 작업과 별개의 작업이 아닌 병행 작업으로 봐야 합니다. 대략 전체가 완성된 다음은 영향을 줘야 할 차례입니다. 영향이란 표현 그래프는 그려놓고자 하는 그 자들입니다. 이미 어떤 식으로 할지 정해져 있어 자료를 능동적으로 찾을 수 있습니다. 개요를 만들어두면 자료 찾기 아주 자료 찾기도 수월할 뿐더러 어떤 부분이 필요할지도 명확해집니다. 사용할지 어떨지도 모르는 단계에서 무턱대고 자료부터 모았다가 나중에 거의 사용하지 않게 되는 일이 없어집니다. 이전에 NHK 다큐멘터리에서 프로그램에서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은 어떻게 해서 영상을 많이 찍은 다음 나중에 편집하고 구성하고 스토리를 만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출연한 프로그램도 첫 장에서 꼼꼼하게 구성하고 그에 맞춰 영상을 촬영해 나갔습니다. 물론 출연에 따른 여기서 어떤 방법 다양했지만 전부 다 경계 스토리 구축에도 불필요한 영상을 영상처럼 필요가 없습니다. 메시지가 명확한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과정은 직접보다 너무 쓰는 과정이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테마를 명확하게 드러내려면 처음부터 견고하게 구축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한 방향에서 분위기만 늘어놓고 대화만 마라톤이 하기 쉽습니다. 다른 시점에서 의견을 섞어 넣으면 대화의 깊이가 생깁니다. 긴 문장을 트레이닝입니다. 문장을 구축하려면 먼저 키워드를 고르고 각각의 포인트만 미리 짧게 써둡니다. 그렇게 하면 전체를 내다볼 수 있습니다. 다음 작업으로는 그 사이를 메우듯이 구체적인 소재를 넣어갑니다. 문장 마지막에 다른 의미 되니 그 단계에서는 일단 생각나는 것은 되도록 다 넣습니다. 그럼 문장이 점점 늘어납니다. 처음에 구축한 짧은 문장에서 계속해서 살을 붙여가는 방법입니다. 먼저 구축을 별로 의식하지 않고 생기는 것이나 마음 가는 것을 그렇게 써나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경우는 생각나는 대로 쓰는 것인 만큼 처음에는 머릿속에 전체적으로 경져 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생명 추진력 삼아 쓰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나중에 문장을 다듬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전체가 살을 붙이는 방법이라면 이것은 쓰고 나서 압축하는 방법입니다. 이때 제대로 압축하지 못하면 머릿속은 즉흥적인 것들로 채워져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알 수 없게 됩니다. 실제로 글을 쓸 때 생각나는 대로 쓰는 사람이 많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컴퓨터로 글을 쓰는 게 일반화된 데다 실제로 종이에 쓰는 것보다 간단하게 무식고 정확하게 늘어지는 글을 쓰기 쉽습니다. 물론 그렇게 쓰는 것은 제대로 된 문장의 형태를 갖추지 못하지만 양을 소화하는 트레이닝으로는 제격입니다. 이 양을 소화하는 것은 어떤 일에서든 능숙함으로 가는 조건입니다. 쓰는 힘에도 이 조건은 통합니다. 일단 양을 소화하는 것을 장하는 목표로 삼아 능숙해집니다. 글쓰기가 서툰 사람은 대개 양적으로 글 쓰는 훈련이 부족합니다. 이 작문 자체의 질이 검은 채로 오래되면 정말 글쓰기가 싫어집니다. 대학생에게 400자 원고지로 15장 이상의 리포트를 제출하고 하면 그렇게 긴 걸 써본 적이 없다는 학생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써보면 어떻게든 소화를 합니다. 달리기에 익숙하지 않으면 10km를 달린다는 생각은 아예 하지 않을 뿐더러 마라톤 같은 건 꿈도 꾸지 않습니다. 그러나 매일 달리기 훈련을 반복해 장거리를 달리는 두려움이 사라져 어느새 10km는 정도 거뜬하게 달립니다. 훈련을 거듭하면 언젠가는 마라톤에도 도전장을 내밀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일단 양을 늘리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400자 원고지 10장을 쓰는 가지고 계속 써야 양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50장에서 10장을 5번 쓰면 된다는 생각입니다. 마라톤의 거리감이 느껴지듯이 양에 관해서 어느 정도인지 확실히 이게 감이 옵니다. <clears throat> 다만 그럴 때는 언제든 분량 맞추고 재구성을 필요한 부분 제거한 후에 자연스럽게 읽을 수 있는 수준까지 끌어올려야 합니다. 그것이 다음 단계인 훈련입니다. 그 다음 양의 질을 높이면 됩니다. 나는 논문의 책에는 쓰는 것이 일입니다. 예전에 책 한 권 쓰는데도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쓰기 전에 극도로 힘을 들이는 타입인지라 20대까지는 긴 논문을 쓰려고 하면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심각하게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다 시간이 흘러 1년이 훌쩍 지나는 일도 종종 있으며 어느 순간 처음부터 너무 거창하게 쓸 가지고 힘이 많이 들어가 힘들어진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갑자기 큰 그림을 그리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에 일단 작은 그림을 많이 그리고 그 그림들을 서로 연결하는 방법으로 바뀌었습니다. 긴 논문을 한 번에 쓰는 생각을 접었습니다. 처음부터 순서대로 쓰려고 할 게 아니라 랜덤이라도 좋으니 사고하면서 씁니다. 사고를 멈추지 않은 것과 동시에 쓰는 것도 멈추지 않은 것이 중요합니다. 퇴고할 때는 주소 없는 부분을 정돈하고 설명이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고 불필요한 부분은 삭제합니다. 신중하게 손을 봅니다. 문장을 3의 법칙으로 구축합니다. 키워드에서 key phrase로 갑니다. 문장 전체를 구축할 때 키워드 콘텐츠의 뜻을 타이틀이 될 만한 key phrase로 엮어가면 구축하기가 쉬워집니다. 키워드를 무엇을 무엇다라는 key phrase를 만들어서 첫 줄에 썼다고 합시다. 그럼 거기에 쓰는 글이 생각이 그제 생각이 응축됩니다. 이 key phrase는 조금 어려워도 괜찮습니다. 그것이 자기가 왜 걸렸느냐 씁니다.
가장 하고 싶은 말을 첫 줄에 쓰고 그 다음은 그걸 설명하는 문장을 쓰는 데 할애합니다. 이렇게만 해도 400자 원고지 서너 장 정도는 딱 정도는 거칠하게 쓸 수 있습니다. 나는 인용과 관련해 서두나 문장을 조금 하고 싶은 말을 한 문장을 끝까지 정리하는 편입니다. 그 사람들은 전 초등학교 key phrase를 깨달은 글이 그 글의 상품으로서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의 갈림길이 됩니다. 나의 저서인 소리내어 읽고 싶은 일본어에서는 미야자와 겐지라는 일본의 두 작가이자 시인을 인용한 부분에서 미야자와 겐지는 저수화풍의 상상력의 장인이라고 단언합니다. 이처럼 하고 싶은 말 한 문장으로 딱 잘라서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 첫 한 문장에서 하고 싶은 말을 이렇게 해버리면 분량이 조금 모자라거나 조금 시간이 되어 어중간하게 끝나더라도 가장 하고 싶은 말은 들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처음에 하고 싶은 말을 정확히 했으면 이걸 무엇을 주장하고 있는지 기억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읽었을 때 무슨 말인지 알 수 없는 문장은 글쓴이의 역시 자기가 쓰면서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또한 논외이기는 하나 처음부터 하고 싶은 말을 명확히 하지 않는 문장도 문제입니다. 쓰기 전에 key content를 찾아 놓고도 쓰지 않아서 계속 읽어봐서 무슨 말을 하려는지 알 수 없는 채로 끝나면 key content는 손에 넣는 의미가 사라집니다. 하고 싶은 말을 부담없이 표현하면서 너무 평범하게 하지 않게 첫 문장을 쓴다면 독자 마음을 사로잡아 계속 읽고 싶은 기분이 들게 합니다.